안녕. 우와, 진짜 가까이 온다. 우리 얼룩이랑 하양이. 얼룩이랑 하양이. 얼룩아, 하양아. 응? 그래. 잘 지냈어? 아이고. 자. <laughs> 너 되게 가까이 온다. 하양이. 하양아. 너 이렇게 나랑 가까이 있었던 적 한 번도 없잖아. 맨날 도망만 갔잖아. 오늘은 왜 그래? 응? 얼룩이도 이상하대, 네가. 어? 아이고, 날이 좋아서 그런가? 애들이 참 엄청 잘 노네. 하양아, 얼룩아. 너희들이 여기 터줏대감인데 너희들이 잘 살아야 돼. 음. 어, 뭐야? 저 뒤에는 뭐야? 쟤 누구야? 얼룩덜룩한 애가 한 마리 있는데? 저 뒤에? 쟤 나오는데? 쟤 뭐야? 얼룩이 발바닥. 얼룩이 발바닥. <laughs> 어, 백다방 가려고 얼룩이? 젤리 만지자. <laughs> 아이고, 어이구 귀여워라. <laughs> 너희들 너무 귀엽다. 하양이, 하양아. 쟤 보자. 쟤가 얼룩아. 쟤가 저기 저기 있어. 얼굴이 안 보이네. 얼굴이 어디 있지?
뭐, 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아닌가? 어딨지? 아, 보인다, 보인다. 뒷모습 보인다. 가는 거. 우리 얼룩이. 귀여운 하양이. 아이고, 무서워. 그렇게 확 뒤집으면 무섭지. 아야. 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 여기는 둘기들도 고정 멤버들이 있어요. 둘기들이 다 아는 비둘기들이야. 그러니까 말하자면 고양이들이랑 이 비, 비둘기들이랑 다 아는 <laughs> 사이라는 거지. 음. 하양, 하양양. 하양이 얼굴 볼까? 얼굴이 나쁘지 않네. 너희들의 뒷, 너희들의 <laughs> 투샷. 얼룩? 얼룩? 에이, 얼룩이? 응. 턱 한번 간지러 줄게. 우쭈쭈쭈쭈. 에이, 우리 턱이. 쭈쭈쭈쭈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우리 하영이도 턱 한번 해주고 싶다. 아니야? 괜찮아? 어, 자기가 잘하네. 그렇지. 고양이들은 자기 몸치장을 자기가 하니까.
네, 얼룩이랑 하양이 영 점 육으로 찍으면 이런 느낌? 응, 왜? <laughs> 꼬리 많은 거 너무 귀엽다. 응. 앙. 누구야? 누구세요? 저 누구신데 제 등 뒤에 계세요? 누구세요? 와, 쟤네들 봐. 누구세요? 아, 이거 뭐야? 이거 가지고 놀까? 응? 얼룩이랑 하양이랑 말을 하자면 같은 회사, 되게 큰 대기업에서 서로 존재는 아는 다른 부서 직원이랄까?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같이 협력한 적은 없는데 워낙 같은 건물을 오래 쓰다 보니 얼굴만 아는 사이 그런 느낌? <laughs> 얼룩이랑 하양이랑 같은 공간에서 살고 자고 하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. 뿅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. 아이고야. 아이고, 제발. <laughs> 놀라지도 않아, 비둘기들은. 아, 얼룩아, 언니 다리 아파. 언니 다리가 너무 아파.
얼룩아, 언니 집에 갈게. 언니 집에 가서 케이크 먹어야 돼. 나중에 저녁에 또 올게. 알겠지? 잘 놀아. 하양이 어디 갔어? 하양이 저기 갔네. 하양이 밥 먹으러 갔다. 얼룩이도 밥 먹으러 가. 응, 여기 하양이랑 재결합. 얼룩이랑 하양이. 얼룩이 그냥 고양이가 아닌 것 같아. 뭐 저 비둘기들이랑 한 번도 마찰이 있는 걸 정말 한 번도 못 봤고, 그냥 재미도 없고 새가. 얘는 그냥 사람 같아. 응. 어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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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를 가십니까? 응? 오잉? 또 뒤에 있으라고? 아이고, 또 앉으려고 하면. 얼룩아, 언니 집에 가도 돼? 허락해줄 거야? 집에 갈 건데? 얼룩아, 언니 갈게. 잘 있어. 오후에 다시 봐. 안녕. 안녕. 진짜 안 따라오는 거지? 얼룩아? 음, 저 정도면 안 온다고 봐야 돼. 그러면 나는 편하게 집에 갈 수 있어.